수리를 지금 저희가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작업 안 한 것도 수리를 한번 받아볼까 해요. 점검 비용으로 선으로 이만 원을 청구를 해서 입금이 되면 에이에스 대행 진행해줘야죠. 에이에스 대행을 할 때 우리가 처리를 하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삼만 원에다가 택배비를 더 청구하는 거지. 그래서 삼만 오천 원이 되는 거지. 수리 에이에스가 안 남아있으면 그때는 이제 부품이 추가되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수리를 하면 제가 봤을 때 뭐 브이로그식으로 좀 찍을 것도 많이 나올 거고, 그러니까 수리 영상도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는 이때까지 업력이 있으니까 기술력에서만큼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에요. 최소한 바꿔치기 당하는 일은 없습니다. 수리를 이때까지 저희가 계속 안 했던 이유가 이 인원들이 계속 들어오게 되면 정신없거든요. 사실 우리가 하는 일에 비해서 너무 기존의 일이 많았다. 그래서 그 손을 대기가 되게 애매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바빠진다고 수리 또 안 한다, 그러지 않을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플랜이 수리를 해서 정신없을 정도로 바빠지면 저는 그냥 고용을 한 명 더 할게요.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카페에도 공지 올라갈 겁니다. 저희가 이제 앞으로 본체 수리도 진행을 합니다. 저희는 본체만 해요. 노트북은 수리 안 합니다. 노트북은 수리하려면 자재가 너무 구하기 힘들어요. 일단 데이터 복구는 안 합니다. 저희는 주변기기는 할 줄 몰라요. 주변기기 할 줄 아는 게 하나 있는데 바빠, 어, 생각보다. 그래서 저희가 수리를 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카톡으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카카오에서 체험판 검색하시면 나와요. 점검비를 이만 원을 받고, 점검비는 무조건 선입금이고 환불 없습니다. 카드 원하시면 카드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수리를 진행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삼만 오천 원의 비용을 더 요구를 할 거예요. 택배를 보낼 필요가 없으면 오천 원은 빠지는 거고, 대부분 에이에스는 분해가지고 보내는 쪽으로 해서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에이에스 기간이 없는 제품들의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부속이 더 들어갈 거예요. 부속 비용은 별도다. 업그레이드나 이런 것도 수리 쪽으로 같이 해서 비용이 유사하게 청구가 될 겁니다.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진행을 할 거예요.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